자, 문제를 볼까요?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데이터 거버넌스 체계의 항목은 무엇인가 라고 했습니다. 자, 메타데이터 관리, 그리고 데이터 사전 관리, 데이터 생명주기 관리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데이터 거버넌스 체계의 항목 중에서 이 데이터 관리 체계는 어, 표준 데이터를 포함해서 메타데이터라든지 또 데이터 사전이라든지 이와 같은 어, 대상의 관리 원칙을 어, 수립하도록 하고 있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까요? 자, 데이, 다음 중 데이터 거버넌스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데이터 거버넌스 구성 요소에는 이 원칙과 그리고 조직, 그리고 프로세스, 즉 절차가 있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는데요. 일단 이 데이터 거버넌스는 이 세 가지 요소로 구성이 되고, 어, 일단 구성 요소, 이렇게 세 가지 구성 요소를 어, 결합해서 효과적으로 관리를 해가지고 데이터가 있으면 그 데이터를 이 비즈니스 목적에 맞게 해주고 또 가장 최적의 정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 중에 이제 원칙은요, 어, 데이터를 어, 유지라든지 관리하기 위한 그 지침, 가이드가 되겠고, 어, 이 세부적으로는 뭐 품질 기준이라든지 또 변경 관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어, 해당하죠. 그 다음에 절차라고 하는 것은 데이터를 관리하기 위한 활동이라든지 체계가 되겠는데, 뭐 작업에 대한 절차도 있고요. 또 모니터링에 대한 활동, 또 측정 활동, 이런 것들이 바로 절차에 해당하는 어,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데이터를 관리할 조직의 어, 역할이라든지 또 조직의 그 어떤 책임, 이런 것들이 어, 기술이 되어져야 될 것이고요. 어, 이 데이터 관리자라든지 데이터베이스 관리자, 데이터 architect가 어, 해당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세 가지 요소가 있다라는 점 함께 기억을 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 볼까요? 자, 스파이스는 프로세스 어, 수행 능력 단계에서 정의된 자원의 한도 내에서 그 프로세스가 작업 산출물을 어, 인도하는 단계는 무엇인가 라고 했습니다.
자, 스파이스라고 하는 것은요, 프로세스 수행 단계를 여섯 단계로 이렇게 나눈 거죠. 그래서 프로세스의 수행 단계가 여섯 단계가 불완전한 것부터 시작해서요. 불완전한 단계, 또 수행, 그리고 관리, 어, 확립, 예측, 최적화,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어요. 여섯 단계로 구분한 거죠. 그래서 프로세스 수행 능력이 어느 정도인가, 그래서 이렇게 여섯 단계로 나누어지고, 어, 이 중에 이제 관리 단계는 어, 정의된 자원의 한도 내에서 그 프로세스가 작업 산출물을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단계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답은 이 관리 단계가 되겠고요. 어, 이 스파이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시험에서는요, 이 스파이스라는 용어가 나올 수도 있고, 또 방금처럼 이렇게 여섯 단계를 물어볼 수도 있고, 아니면 스파이스에도 다섯 개 그 프로세스 범주가 있죠. 그걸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스파이스도 좀 이렇게 각각에 대해서 내용을 좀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고, 이것과 유사하게 씨엠엠아이가 있었죠. 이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함께 좀 기억을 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스파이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 그 정보 시스템 분야에서 어떤 소프트웨어의 품질 또 생산성 향상을 위해서 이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그 과정 있죠. 이 과정을 평가를 하는 또 개선하는 그런 어떤 국제 표준을 말합니다. 그래서 평가 기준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는데, 이 스파이스는 어, 다섯 개의 이런 어떤 프로세스 범주가 있고요. 그 프로세스 범주에는 또 뭐 고객, 공급자, 공학, 그리고 지원, 관리, 조직 프로세스가 있죠. 그리고 또 스파이스는 프로세스의 수행 단계를 여섯 단계로 구분을 또 해놓은 게 있죠. 그래서 이 불완전이라고 하는 것은 프로세스가 아직 구현이 안 됐거나 또는 아직 그 우리가 목적, 목표했던 것에 달, 달성하지 못한 단계, 이 단계를 말하고요. 가장 이제, 어, 전체 단계에서 봤을 때 완성도가 가장 떨어지는, 음, 그래서 목적에도 뭔가 목적을 이룰 수도 없고 하는 그런 어떤 단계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프로세스가 수행이 되고 또 목적도 달성이 된 단계, 이건 이제 수행 단계라고 하고요. 관리 수준은 이 정의된, 어, 자원의 한도 내에서 해당 프로세스가 산출물을, 어, 낼 수 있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예측은, 아, 확립은 어, 이 소프트웨어 공학의 원칙에 따라 정의된 프로세스가 수행될 수 있는 단계고요. 예측 단계는 어, 프로세스가 어, 좀 통제될 수 있고, 그러니까 목적 달성을 위해서 통제가 될 수 있고, 또 측정을 통해서 일관성 있게 수행될 수 있는 정도의 단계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적화 단계는 프로세스 수행을 최적화해서 수행할 수가 있고요. 또 지속적으로 개선을 통해서 어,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단계. 이게 바로 최적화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순서를 또 물어볼 수도 있거든요. 이 순서도 함께 내용과 함께 좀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 봐볼까요? 분석 조직 구조 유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분석 조직 구조 유형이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 집중형, 두 번째 기능 중심 조직 구조, 세 번째로는 분산 조직 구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제 이 번이 되겠는데요. 일단 집중형 조직 구조, 조직 구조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집중이 되어져 있는데요. 조직 내부에 별도로 독립적으로 이 분석을 전담하는 조직이 따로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분담하는 어, 조직에서 회사의 전체 분석 업무를 전부 다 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현업 부서하고 이 분석 업무가 중복이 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단점을 가지고 있는 구조 유형이 있고요. 기능 중심 조직 구조는 별도로 이런 어떤 분석 조직을 구성하는 집중형과는 달리 어, 각각의 해당 업무 분석, 업무 그 부서에서 직접 분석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분산 조직 구조는 어, 분석 조직의 인력들이 현업 분서에, 부서에 배치되어서 이렇게 업무를 수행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분석 결과에 따른 신속한 그 어떤 동작이 수행이 가능하다. 이런 어떤 특징이 또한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로 나뉘어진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까요? 자, 다음에 내용이 설명하는 빅데이터 조직 구조 유형은 무엇인가 라고 했습니다.
일단 어, 분석 조직 인력들을 현업 부서로 직접 배치해서 분석 업무를 수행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바로 분산구조를 말하는 거죠. 이거 하나만 봐도 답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일단 그 전사 차원의, 전사적 차원의 우선순위를 수행하고 신속한 업무에 적합하다. 그래서 신속한 업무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분석 결과에 따른 신속한 피드백이 나오고 또 best practice 공유가 가능하다. 이것도 이제 특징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부서 분석 업무와 역할 분담을 좀 명확하게 해야 하는 그런 어떤 어, 구조가 되겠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업무에 대한 과다와 이원화 가능성이 있는 그런 어떤 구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분석 조직의 인력이 현업 분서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음, 이 분산 조직 같은 경우는 이제 나뉘어서 이제 이렇게 수행이 되어지는 구조라고 할 수가 있죠. 자, 다음 육 번 문제 봐볼까요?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용어로 적절한 것을 작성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데이터 표준화는 어, 데이터 표준 용어 설정, 그리고 명명 규칙 수립, 그리고 자, 괄호를 구축하는 거, 그 다음에 데이터 사전 등의 업무로 구성이 되어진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데이터 표준 용어 명명 규칙 수립도 뭐가 있죠? 네, 데이터 메타데이터를 구축하는 부분이 있죠. 메타데이터 구축, 그리고 데이터 사전 등의 업무로 구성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데이터 표준 용어는 표준 단어 사전, 표준 도메인 사전, 표준 코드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사전 간에 어, 상호 검증이 가능하도록 점검 프로세스를 포함을 해야 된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 데이터 표준화라고 하는 것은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규칙을 먼저 정해놓고 그 규칙이 일관적으로 적용될 수 있도록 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데이터 표준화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이제 규칙을 딱 정하잖아요. 그러면 데이터적 관점에서 그 데이, 그 정해놓은 규칙을 그 이렇게 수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메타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이제 메타데이터는 메타데이터 관리라고도 하는데요. 이제 구조 관점, 이 구조 관점에서의 표준화를 말하는 거고요.
또 이외에도 데이터 값에 대한 표준화가 있죠. 그래서 데이터 그 코드화의 범주가 또한 있습니다. 자, 이 메타데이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메타데이터는 데이터의 데이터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담아내기 위한 그 어떤 데이터를 담는 그릇에 해당하는 구조를 메타데이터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이 데이터 표준화는 어쨌든 좀 더 쉽게 얘기하자면 데이터를 사용하는 사용자들이 있을 때 그 사용자 간의 의사소통이 좀 명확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그러기 위해서는 일관된 기준, 이게 좀 중요한 의미일 것 같은데, 일관된 기준을 적용한 활동을 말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 표준화에서는 데이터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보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이 그 구조화된 데이터, 구조 데이터라고 하죠. 그래서 이 여기다 좀 적어볼까요? 구조 데이터라고 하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그 값, 데이터 값을 나타내는 데이터, 이렇게 나누어지거든요. 이게 이제 데이터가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돼요. 값 데이터. 그럼 이 구조 데이터를 우리는 메타 데이터라고 하죠. 자, 그래서 이, 어, 일단은 메타 데이터, 구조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이 그 값을 담는 구조 데이터라고 해서 이제 우리 그릇 같은 거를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데이터를 담는 값 데이터는 이제 구조에 담긴 그 데이터, 즉 그릇에 담긴 데이터를 말하는 거죠. 이렇게, 어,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자, 어, 이게 실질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 데이터베이스 관점에서 얘기를 하자면, 어, 데이터 구조에 해당하는, 어, 구조 데이터, 즉 메타데이터에 해당하는 요소에는 어떤 게 있느냐? 음, 그러면 보통 이제 데이터베이스에서 그 테이블이라든지 또 그 테이블에 저장되는 데이터의 속성이라든지 형식, 뭐 이런 것들이 메타데이터에 해당한다라고 할 수 있고, 데이터 값은 이제 실질적으로 담기는 데이터가 되, 되는 거니까 뭐 텍스트, 이미지, 뭐 영, 음성 이런 것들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숫자도 해당하고 문자도 해당할 것이고요. 또 이미지, 또 뭐 날짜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데이터 값에 해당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어, 이렇게 이제 나누어지고, 그래서 데이터 표준화를 하는 목적은요, 아무래도 이제 데이터를 누구나 같은 의미로 이해하고 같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근거라든지 기준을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데이터가 값과 구조 이 두 가지로 이루어진 것을 표준화를 해가지고 어, 데이터를 생산하는 생산자라든지 사용자, 유통자 이런 모든 대상들이 같은 의미로 데이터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 봐볼까요? 자, 소프트웨어 공학에서 이 소프트웨어 개발 및 전산 장비 운영 업체들에 대한 업무 능력, 조직의 성숙도, 어, 딱 이게 키워드가 되겠네요. 여기에 대해서 평가하는 모델은 무엇인가 라고 했는데요. 이것은 씨엠엠아이라고 하죠. 네, 이건 암기를 그대로 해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프로세스에 대한 품질을, 어, 평가하는 어, 대표적인 어, 소프트웨어 개발 표준 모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를 다 풀어봤는데요. 어, 일단 여러분들께서 좀 용어들이 좀 많이 등장하잖아요. 이걸 좀 암기를 이렇게 해 두시면서 그 시험에 거의 나오는 게 좀 기출문제에서도 좀 상당히 많이 나오니까요. 이, 어, 현재 이런 용어들 좀 기출문제를 풀면서 용어에 대해서 좀 잘 정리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